속초 도착!
야, 눈 내리는 서, 눈 내린 설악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톨게이트 비가 공짜라잖아.
아, 그러네.
영원입니다.
레이크.
여기, 여기 강아지는 안 뗐던 것 같아.
한옥은?
음.
아.
어저께부터 왔던 사람들인 것 같아.
와, 강원도의 바람은 매섭구만. 매서워 아주.
누가 강풍 경보 떴는데 캠핑 오자 그랬어. 누가 이런 날씨에 캠핑 오자 그랬어. 범이 안 되겠어. 아웃이야. 이런 날씨에는 이불 속에 쏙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무슨 캠핑인 캠핑이야. 아이, 저 소리가 들려? 저 소리가 들려?
바람이 온다. 바람이.
바람이 울부짖는 소리?
오호호. 야, 이거 텐트 찢어지는 거 아니야?
찢어져, 찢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날아갈까 봐 문제지. 바람아 멈추어 다오. 와,
오. <laughs> 야, 와우. 오, 온다. 오, 씨. 오. 밥은 먹을 수 있겠어?
밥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잠자는 것도 문제가 없어. 근데 이게 텐트가 날아갈까 봐. 이거는 잠자는 건 어차피 우리 차박을 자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어. 근데 이게 날아갈까 봐 지금 걱정인 거야, 지금. 폴대가 버텨줄 수 있냐가 문제인 거야. 심각해. 오, 어,
음.
오.
야, 오, 저기 맨 끝에. 아, 맨 안쪽에 있는데, 아, 여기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다른 데는 눈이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 여기 속초는 지금 바람만 많이 부네요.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날씨에 숯불에다가 경찰서 잡혀가. 지금 산불나.
산불 난다, 산불 나. 어.
낙지 호롱구이 하려고 한번 말아봤어요. 이제 양념 투입! 아우, 바람 좀 빨리 멈추게 해봐요. 고친다며요.
바람이요?
예.
여섯 시에 잠깐 멈춘대요.
아, 그래요?
그 이후부터는 바람이 엄청 세진대요.
<laughs>
그건 뭐예요?
체프로표 특제 양념장 마법 소스 한번 잡숴봐. 음, 냄새
음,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으니까. <laughs>
아직 안 먹어봤잖아.
안 먹어봐도 냄새만 맡아도. 낙지 호롱구이 완성!
음. 음. 아, 이거는 맥주다, 맥주. 소주가 아니라. 난 체프로가 안 마실 줄 알았지. 어, 체프로 지금 국민학교라 그랬어? 나이 나왔어. <laughs> 벌써 이 차야?
어, 그럼.
아니, 뭘 먹었다고 벌써 이 차야?
자, 이 차 돼지갈비찜, 돼지갈비 완성!
야, 돼지갈비 엄청 맛있겠다, 이거. 나오는
아, 밤새 이러네. 아, 이래놓고 나보고 잘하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 차가 들썩들썩. 내 마음도 들썩들썩. 아휴, 잠을 잘 수가 없네. 어제 밤에 잠 한숨도 못 자고. 야, 우리 텐트 구멍이 뽕 나고 내 마음도 가슴이 뽕 나고. 아, 이를 어쩌면 좋아요. 아, 정말 이번 캠핑 힘들다. 와, 아휴, 갈 때 가더라도 밥은 먹어야지. 아유, 정말. 참, 텐트는 구멍나고 내 마음도 구멍나고 그래도 밥은 먹읍시다. 아, 정말. 어, 범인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아침부터.
관리사무소.
<laughs> 관리사무소 왜 갔어요?
텐트가 찢어져가지고 지금 비상대책회의 하러 갔다.
<laughs> 그랬더니 뭐래요?
아니, 저 별채가 열한 시에 나간대.
어.
열한 시까지 우리가 짐 정리하고 들어가는 걸로 얘기됐습니다.
아, 네. 아, 그, <laughs> 잘하셨습니다.
예. 아, 여기 인디안 이거 글램핑으로 들어가자고 하는 거야.
어.
아니요, 이 옆에 집으로 들어가라고 해서 저희 옆에 집으로 잠깐만,
어, 어. 아, 예.
네, 별채 들어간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인디안 캠핑으로 또 들어가래.
어, 어,
글램핑으로. 아, 글램핑도 아닌 것 같다 지금. 그냥 집에서 그냥 펜션으로 들어가겠다.
어. 어, 펜션으로 돌아가겠다.
아, 그래 일단 짐 정리하는 걸로.
어. 어.
짐 정리합시다.
네. 아이고, 텐트 접었는데. 아유, 진짜 처참하다, 처참해. 아유, 어쩜 좋아. 이거 몇 번 치지도 않은 신상인데. 아유. 오토 캠핑장에서 펜션으로 자리 이동했는데 안 했으면 오늘 밤에 어떻게 됐을지 아무도 모른다는 슬픈 전설이. 야, 바람 끝내주네. 헉, 어머, 저 쓰러졌네. 어, 야, 진짜 바람 세다. 오, 또 쓰러졌네요. 야, 야, 진짜 이것이 진정한 물아일체 한 몸인가요? 야, 어디 있니? 눈도 안 뜨네. <laughs> 진짜 눈도 안 뜨네. 범이야, 우리 범이도 눈도 안 뜨네. <laughs> 똑같, 똑같네. 코코야, 너도 오늘 눈도, 눈을 좀 떠봐라. 눈을 떠, 떠, 뜨란 말이야. 아유, 정말 못 산다. 아침에만 해도 저 집 텐트가 그대로 있었는데 완전히 무너져 버렸네. 이야, 진짜 무너질 것 같다 걱정했는데 진짜 무너져 버렸네. 텐트 완전히 무너졌네요. 와. 오, 폴대가 꺾였구나. 야.
아, 관리사무소에서 텐트가 날리니까 진짜. 야, 저 뿔테 휘인 거 보세요. 야, 우리, 우리 집 텐트 찢어진 건 일도 아니네. 어저께 <laughs> 찢어지길 잘했네. 찢어졌어도. <laughs> 오늘, 오늘, 오늘 했었으면 오늘도 저희 집도 이, 이 상태가 됐을 수도. 와, 오, 오. 야, 폴대 완전히 휘어버렸네요. 어, 진짜 바람 위력이 대단해요. 오, 날아갈 것 같아. 어, 어.
텐트가 다 찢어졌네. 뭐야, 코코 날라가겠다. <laughs> 코코 날라가겠어. 아, 야, 텐트가 찢어졌어요, 찢어졌어. 코코 조심해라, 날라간다. 가자, 빨리, 빨리 와. 어, 봐라, 씨. 와, 빨리 와, 코코. 빨리 와. 가자. 코코야, 뛰어. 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저희가 옮겼던 펜션입니다. 하루 편안하게 쉬었다 가네요. 여기가 낚시 포인트죠. T 방파제. T 방파제. 아, 아, 아 오늘도 근데 차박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오.
이건 강물이 얼은 것도 아니고 안 얼은 것도 아니고. 이야, 진짜 너무 이것도 장관이네.
와, 채프로하고 작은 채프로. 와, 이 추운 날씨에 코코 콩이 데리고 지금 나갔습니다. 날라간다, 날라가. 어호호. 채프로, 이번 여행 어땠어요?
네. 겨울바다로 가자. Let's go!
범의 다음 여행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범이는 길 있으면 간다.
간다!
안녕.